반가워요. 갓행자 협회장님의 비서 봉봉이입니다. 봉봉이의 노가리 시작할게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 일 원신 공식 카페가 매우 불타올랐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 주년 보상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일 주년 보상 때문에 터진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 맞긴 한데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 점 일 업데이트에 들어오면서 힐러로 둔갑한 버서커인 산고노미야 코코미가 출시했죠. 하지만 그 외모와는 다르게 성능은 호평받았었던 요이미야보다 더욱더 처참해버렸습니다. 여기서 유저들의 분노는 일 차로 스택이 중첩되게 됩니다. 그 이후 미호요에서는 릴레이 방송 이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화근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미호요에서는 기존에 있던 직접 선발된 공식 크리에이터들이나 원신 성우님들을 놓고 원신에 거의 관련이 없는 스트리머들을 초대하게 됩니다. 네, 이것까진 그닥 문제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스트리머 중에 원신을 대놓고 까내렸던 휴먼이 있었고 그 휴먼은 또 광고를 받아버렸습니다. 여기에서 원신 유저들의 민심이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솔직히 일 주년 보상이 어떻게 되든 조용히 넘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노가 꾸준히 쌓여왔고 그 분노는 연쇄 폭발을 하듯 일 주년 보상에까지 닿게 되어버린 겁니다. 여기서 미호요가 대처를 잘못한 것이 있죠. 공식 카페에 항의 글을 쓴 유저와 드러눕던 유저들에게 칼춤을 추기 시작해버립니다. 유저들의 글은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누가 봐도 미호요 측에서 기존 유저를 향한 도전장으로 밖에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이건 미호요와 유저들 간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예시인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갓행자 협회장님의 비서 봉봉이의 노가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laughs> 지켜봐. 과연 신을 잃은 나라는 또다시 고대악에 의해 삼켜질까?
잘가, 내 오랜 친구여.